안녕하세요. 이민의 비상구를 찾아라 상구티비의 상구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구독자분 중에 현재 캐나다에서 실제 거주하면서 RNIP 도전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 제작하고 싶은데 제작해도 되냐고 물어봤더니 허락을 해줘서 중요한 부분만 가리고 바로 이 글을 읽어드리고 이분한테 어떤 것이 가장 좋을지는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구씨 많은 정보 감사히 보고 있네요. 나도 RNIP 관심이 있어서 마침 앨버타주에 관광비자로 들어와서 상구씨 유튜브 보고 클레어스 홈에 차 렌트해서 무작정 갔습니다. 클레어스 홈 라는 데가 눈치로 관공서 같길래 가서 RNIP 담당자 좀 보자고 했습니다. 다행히 만나게 돼서 내가 RNIP 관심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안되는 영어로 떠듬떠듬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브래디 슈넬이라는 Economic Development Office라는 직함이 있는 분이 제 이름, 나이, 이메일, 한국에서 경력을 자기 컴퓨터 엑셀 파일에 넣으라고요. 번호를 홀깃 보니 사백삼십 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암튼 먼저 이력서, 커버 레터, 추천서, 영어 점수, 잔고증명, 학력증명 등 RNIP 홈페이지에 나오는 구비서류들을 자기 이메일로 보내라고 하네요. 상구티비 영상과 댓글에 본대로 나의 한국에서의 경력은 중소기업에서 물건 만들고 바쁘면 직접 일 톤 트럭으로 납품도 하고 해서 드라이버였다고 하니까 자기가 클레어스 홈에 있는 트럭 회사를 아니까 연결시켜 줄 수 있다고 하네요. 문제는 이게 내년 January부터 시작이라고 하던데 배꼽 보는 나쁜 형님들 때문에 댓글로 물어보고 싶은데 난처하실까봐 이렇게 메일로 조언 구해봅니다. 저 원래 계획은 여기 구직 사이트 Indeed 같은데 이력서 확 뿌려서 엘엠아이에이 스폰해줄 수 있는 사업주 구해서 일 년 경력 만들어서 영주권 진행하려고 했는데 어제 RNIP 담당자 만나보니 잘만 하면 서류 준비 잘해서 일월까지 기다리면 영주권 받고 캐나다 갈 수 있을 것 같은 희망이 생기네요. 지금 돈 아끼느라 렌트카에서 며칠 자보기도 하고 슈퍼 가서 빵에 콜라로 연명 중인데 cash job이 절실하네요. 또 지금 제가 준비 못한 게 영어 점수거든요. 당분간 영어 공부를 모텔에서 죽어라 할 계획이랍니다. 그래서 최근에 올린 영어 점수에 관련된 영상 잘 봤습니다. 여기서 제일 가까운 아이엘츠 응시 도시는 캘거리네요. 시월 이일 캐나다 입국한 상태고요.
이티에이로 왔으니까 육 개월 미만 정도는 머물 수 있는데 제 입장에서 어떻게 움직이는 게 좋을까요? 여기서 괜히 일자리 잘못 구하면 RNIP 등록해놓은 게 나가리 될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RMIP 내년 일월 시행이라 그때까지 무의도식 하기엔 캐나다 물가가 무섭고 그때 가서 컨택이 안 될 위험도 존재하고 암튼 고민입니다. 이 부분에 조언을 구하겠습니다. 또 사실상 납품은 하기는 했는데 실제 한국에 있을 때 한 일은 중소기업 제조업 품질관리였거든요. 나중에 여기서 트럭 드라이버였다는 걸 서류로 증명하라고 할까요? 이런 실무적인 부분은 제가 하기보다는 여기 배꼽 안 보는 착한 에이전시를 통하는 게 안전하겠죠. 학력증명, 잔고증명 등이 있던데 제가 진행하기엔 무리인 것 같아서 에이전시 통해야겠네요. 암튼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이메일 자료를 부탁드릴게요. 상구티비 화이팅! 구독자 천만 가자. 이렇게 메일이 왔습니다. 먼저 제, 제 입장에서 먼저 말씀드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는 고용주를 찾아야 될 것 같고요. 드라이버보다 잘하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 거죠. 언어가 부족하면 지금 형님이 가지고 있는 가장 장점들을 살려야 될 것 같고요. 잔고 증명 등이 있던데 진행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증빙하는 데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에이전트 통하신다면 비싸게 부르는 보통 천만 원, 싸게 불러도 한 오백만 원 정도는 어, 준비하셔야 됩니다. 나쁘다 좋다는 얘기할 수 없습니다. 실제 제가 뉴질랜드에서도 이민 상담할 때 이십만 원을 내고 상담을 받았어요. 한국 사람이랑 제가 다른 점 중에 하나가 그런 마인드거든요. 저는 어떤 거에 있어서 뭔가 도움을 받았다 그러면 당연히 내가 무엇을 해줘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학습했던 그 회사에서도 사실은 돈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럼 제가 돈을 안 받는다고 했어요. 난 돈이, 피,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 경험이 필요했다. 한국 사람들 보통 구십구 퍼센트는 그렇게 하면 할 사람이 없어요. 처음에 가서 내가 그냥 물건 배송 하루 종일 내가 하겠다, 나 이거 배우고 싶은데 안 되겠냐? 그런 식으로 접근한다면 백 개 회사 중에 한두 군데 회사는 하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한 달 내내 돈을 못 받고 내가 물건을 배송했는데 회사에서 취업비자나 이런 걸 스폰서를 하지 않아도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혹시 할 수 있는 마인드인지 아니면 그런 마인드가 아닌지가 것 같습니다. 그때는 뭔가 지금 좀 약간 급함이 너무 느껴지거든요. 그 급함이 상대편에 있을 때는 불편함으로 느낄 수밖에 없어요. 먼저 트라이얼 하겠다 할 정도 지금 가신 지역에 트럭 드라이버가 됐던 어떤 게 됐던 지금 상관없거든요. 사실 트럭 드라이버를 한다고 딱 가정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거기에 있는 도시에 있는 모든 취업 가능한 데를 다 가보겠다. 슈퍼도 가보고 공장도 가보고 뭐 지금 말씀하신 트럭 드라이버도 가보고 다 한 달 동안에 차라리 영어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만약에 백 군데를 갔어요. 그리고 형님이 백 군데 갔는데 다 안 됐다고 가정하더라도 뭔가 배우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앞으로 어떤 걸 준비해야겠다.
혹시나 한국에 만약에 돌아오시더라도 아, 내가 이렇게 백 군데를 가봤더니 나한테 가장 필요한 건 이거구나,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정말 취업이 가능하겠구나 라는 것을 형님 스스로 깨달으실 겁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모텔 가서 아이엘츠 공부하고 영어 점수만 준비한다? 취업될 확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아이엘츠 칠 점 팔 점 맞아도 얘네 서양 애들 아무 관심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영어 잘할 것 같으면 현지인을 뽑던가 미국인을 뽑던가 영국인을 뽑지 굳이 아시안 사람을 뽑을 이유가 없어요. 좀 사람다움을 먼저 만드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람다움이라는 건 상대편이 봤을 때 정말 좋은 생각을 갖는 거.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영어가 돼서 키위애가 저한테 하겠어요? 얼마나 다른 사람을 좋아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냐, 그게 먼저 해야 되는데 마음의 여유가 없으시고 시간에 뭔가를 이루겠다 하면 상대편이 좋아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드리는 말씀은 내가 얼마나 상대편을 좋을 수 있는 사람이 되냐, 언어로 백 퍼센트 완벽하게 해도 상대편이 아는 커뮤니티 스킬에서 삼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칠십 퍼센트는 뭐냐면 나의 제스처, 나의 눈빛, 나의 태도, 이런 걸 통해서 상대편이 느끼는 거예요. 내가 취업을 하고 절박함이 아니라 나는 캐나다가 좋다, 내가 관광 왔는데 나 이 나라 정말 좋은데 나 너희들이랑 그냥 같이 있을 수 없을까? 그리고 현지 사람을 만약에 만났다고 해도 형님이 그 사람들을 좋아하게끔 만들 수 있는 어떤 본인만의 스킬이 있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영어로 배꼽농담 정말 잘하거든요. 그래서 했다가 레드카드 받을까봐 말 안 하지만 그런 뭐 어떤 스킬이 있어야 돼요. 사람을 뭐 웃길 수 있던가, 아니면 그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할 수 있던가, 지금 캐나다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지 보고 그거를 같이 할 수 있는 게 있던가, 어떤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핵심은 취업입니다. 취업되고 나서 아이엘츠 공부하셔도 되고요. 충분합니다. 지금 취업이 안 된 상태에서 아이엘츠 공부하는 건 차라리 그럴 바에는 한국에서 공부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오늘은 그냥 편하게 개인적인 생각을 나누면서 하려고 합니다. 힘내시고요. 도전하면 도전한다고 다 백 퍼센트 이루는 건 아니에요. 지금 가셨으니까 더 추워지잖아요. 지금 가셔서 먼저 부딪혀서 무엇이 나한테 부족한지를 깨달으면 한국에 와서 그것을 준비하면 되잖아요. 알엔아이피가 거의 사 년 정도의 기간이 있으니까 그렇게 준비하는 과정이 됐으면 좋겠고, 한국에 오셔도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한테 매력적인 사람인지를 배울 수 있는 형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곱 살, 열여덟 살 애들이랑 농담하고 저 놀림 받고 그건 좀 개의치 않았어요. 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진짜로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한국적인 어떤 그런 문화 생각하지 마시고 형님의 마인드만 십 대라면 그 사람들이 충분히 형님을 친구로 보고 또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회사들이 금요일까지 일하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계속 취업처 직접 발로 뛰시면서 당연히 이력서는 만들어 놔야겠죠. 프린터에서 하나하나 다 찾아가서 나는 진짜 이곳에서 살고 싶다, 행복하다, 토요일이나 일요일은 커뮤니티 잘 활용하셔서요. 교회도 가보고 이런 종교단체를 통해서 좀 도움을 얻고 부지런히 한 달, 두 달 십일월까지 움직이시고 날씨가 더 추워지니까 그래도 안 될 경우에는 정리하고 깨달은 내용을 토대로 한국에 오셔서 그것을 준비해서 캐나다로 알엔아이피가 됐던 취업 비자가 됐던 어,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힘드실 텐데 응원하고요. 현재는 그런 채널이 되지 못하지만 어렵고 힘드신 이민의 비상구를 찾지 못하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말 큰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